여기가?
사람들이 오늘 벚꽃을 안 보면은 내일 비가 오니까는 내일 밤부터 비가 오나 아침부터 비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일 년에 한 번 보는 거 못 본다네. 아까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, 술 먹으면서. 오늘 못 보면 못 봐. 하기야 꽃, 꽃이 지는 거는 뭐 바람 불기 나름이겠지.
가자.
<coughs> 그 오늘은 사람들 많아. 또 빛의 반사 효과에
와, 예뻐요.
어, 예뻐요. 사람들 많이 있겠네. 북적거리겠네.
너무 예뻐요.
예. 사람들이 또 많이 있네. 또, 또, 또 시원해.
음.
약간 시원해.
날씨가 좋다.
어. 이야.
와, 아침에 제일 예뻐, 그치?
아침하고 달라. 이게, 이게 불빛이 있으니까 더 예뻐.
넘어뜨리고.
저기 더 예쁘다.
음.
꽃들이 엄청.
내일 안 하면 돼.